안녕하세요. 집도 쇼핑하듯이 간단하고 정확한 영상으로 소개 도와드리는 집쇼핑의 노팀장입니다. 오늘은 여섯 개 동 단지형 아파트를 나와봤습니다. 요즘 단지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브랜드 단지형 아파트는 아무래도 금액이 많이 무겁죠. 근데 오늘 단지형 아파트는요, 총 여섯 개 동에 백오십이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상의 일열 주차도 다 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주차 가능하고요. 오늘의 현장은 아무래도 규모가 규모이다 보니까 한 개 동 한 개 동씩 오픈을 했는데 드디어 이제 여섯 개 동이 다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대략 위치적인 인프라를 설명을 해드리면 오늘의 현장은 서울 인접 십 분 내 인접이 가능하고요. 또한 신중동 인프라를 같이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메디컬 센터나 칠 호선 신중동역까지 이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현장 안내를 지금부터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타입은 총 다섯 개 타입이 있습니다. 복층, 테라스 있는 세대, 그리고 세 가지 타입이 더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드레스룸까지 포함되어 있는 세대를 지금부터 촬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로 이동 한번 해볼게요. 자, 이어서 현관 입구 보실 텐데요. 정면에는 총 세 칸의 세로형 신발장과 밑에는 부츠까지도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는 하프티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는 삼연동 무소음으로 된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시게 되면 거실과 주방의 모습이 보여지는데 첫 번째 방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의 대략 사이즈는 여덟 자 정도 되는데요. 현재 침대를 두시고 책상을 두시면 이제 장을 놓으실 데가 없죠. 근데 이제 안쪽에 이렇게 쭉 보시면 붙박이장까지 매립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구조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보러 나가 볼 텐데, 거실 바깥에 저 이제 채광을 조망과 함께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의 대략 폭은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거실 옆에 보시면 베란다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옆에는 사 인용 소파 들어갈 자리도 넉넉하게 보여지죠. 그리고 한쪽에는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놓은 모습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의 조망권이 너무나도 좋은데요. 앞에 막히지도 않았고요. 이제 밑에는 산책로이기 때문에 퇴근하시고 아이들과 함께 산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한쪽에는 실외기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쭉 보시면 밑에까지 깨끗하게 시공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자, 이제 이쪽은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지만 실외기는 추후에 바깥으로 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대면형 주방입니다. 주방이 굉장히 크죠. 디귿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고 이 조리대 겸용 식탁으로 쓰실 수 있는 곳인데, 그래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시고 바로 개수대에 넣으시면 간편하게 설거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측에는 냉장고 자리와 붙박이장도 장식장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타일이나 싱크대의 색깔도 굉장히 모던한 느낌으로 색깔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어서 참 좋은데요. 베란다가 작지도 않습니다. 굉장히 넓고 긴데요. 워시타워를 두시게 되면은 이 바깥쪽 공간도 넓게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다 창도 두 개나 놓아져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주방을 통해서 방들을 또 한번 살펴볼 텐데요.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 중간에 위치해 있는데 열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아이들 서랍장이나 침대, 책상, 다양한 집기를 두셔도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쪽에는 메인 욕실이 위치해져 있고요. 샤워 파티션 잘 나누어져 있고 중간에 젠다이 선반을 없애고 깔끔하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 방은 어, 살짝 좀 특이한 구조인데요. 이거를 찬찬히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정면에는 요 세면대를 빼놨어요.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안쪽에는 욕조를 조그만하게 설치를 해 놓았고 우측에는 요 양변기와 환기창이 되어 있는데 굳이 욕실을 들어가지 않더라도 바깥에서 손을 간단하게 씻을 수 있어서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안쪽은 쭉 들어가면 음, 작은 방만한 요 드레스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스템 선반 설치하시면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추후에 여기다 이제 문을 달게 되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채광 좋은 안방의 모습입니다. 대략 한 열 자 반에서 열한 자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의 현장은 말씀드렸다시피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백오십 세대 중형급 현장입니다. 거기에 뭐 채광이나 조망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오늘 보시는 이 단지형 아파트에는 복층과 테라스 세대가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다음번에 한 번 더 촬영을 해 드릴 텐데, 여기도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